본 영상은 중랑자동차운전전문학원 교육장에 맞게 제작한 영상입니다. 우측 노란 선이 어깨선과 일치하면 정지하세요. 정지 후 핸들을 우측으로 다 돌려서 서행으로 진입하세요. 지금부터 직각 주차 코스에서는 반클러치로 이동합니다. 차체가 정면으로 평행이 되면 정지 후 핸들을 원위치합니다. 좌측 경계석에 좌측 A필러를 맞춰서 진행합니다. A필러가 따라가는 모습입니다. 좌측 노란 선과 어깨선이 일치하면 정지하세요. 핸들을 반드시 우측으로 반바퀴만 돌려서 아주 천천히 진행합니다. 좌측 앞바퀴를 직접 보면서 또는 원형 미러를 보면서 진행하시다가 앞 타이어가 노란 선에 걸치면 정지합니다. 검지선 접촉 시에는 10점 감점됩니다. 먼저 후진 기어로 변속 후 핸들을 좌측으로 끝까지 다 돌리고 천천히 후진합니다. 이때 시선은 정면을 보면서 후진하시다가 정면 경계석과 대시보드가 평행이 되면 정지합니다. 정지 후 핸들을 우측으로 두 바퀴 돌려서 바르게 한 다음에 사이드 미러로 후방을 보면서 천천히 후진합니다. 뒷타이어가 확인선을 넘으면 정지합니다.
확인되었습니다.
확인되었습니다. 멘트를 듣고 주차 브레이크를 당겨주세요. 띡 소리를 듣고 주차 브레이크를 내려줍니다. 계기판에 경고등 꺼짐 꼭 확인하세요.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하지 않고 진행 시 실격 처리됩니다. 우측 노란 선을 어깨선과 맞춘 다음에 핸들을 우측으로 다 돌려주세요. 그리고 서행으로 우회전합니다. 차체가 출구 쪽으로 평행이 되면 정지 후 핸들을 좌측으로 풀어서 바르게 합니다. 주차 코스 출구 앞은 두 번째 돌발 구간입니다. 우측 경계석과 어깨선이 일치하면 정지 후 핸들을 우측으로 다 돌려 주차 코스를 빠져나갑니다.